드디어 날이 풀렸네! 야호! 오늘은 그럼 여자친구랑 커플 자전거를 타볼까? <laughs> One hour later. 아니, 자전거만 탔는데 온몸이 점점 쑤시는 것 같지? 자린이라면 한 번쯤 겪는 근육통. 근데 허리, 엉덩이가 아프고 관절통까지? 이럴 땐 자전거 피팅을 점검해봐야 해. 피팅만 잘 맞춰도 관절 통증을 줄일 수 있거든. 먼저 안장 높이. 안장이 너무 낮으면 무릎을 과도하게 굽혀야 해서 무릎 통증이 올 수 있어. 반대로 너무 높으면 고관절에 부담이 가. 안장의 각도에 따라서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내 다리 길이에 딱 맞는 높이로 세팅하는 게 핵심이야. 두 번째는 핸들. 핸들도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 너무 높거나 낮으면 팔꿈치랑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목, 어깨, 손목까지 부담이 갈 수 있어. 그래서 핸들에 너무 기대지 않고 팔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질 정도로 맞추는 게 좋아. 마지막은 페달. 페달의 높이가 맞지 않거나 잘못 밟으면 발목에 부담이 갈 수 있어. 페달을 6시 방향에 뒀을 때 다리가 자연스럽게 펴지면 딱 좋아. 만약 자전거를 타고 나서 관절통이나 근육통이 생긴다면 살리실산 메틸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파스를 붙여보는 걸 추천해. 관절통과 근육통에 진통과 소염 효과를 주기 때문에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거야. 봄바람 휘날리며 통증에 치우고 애인이랑 즐거운 데이트 보내보자. 구독과 좋아요로 통증을 물리쳐보자.